진주 시외버스 터미널이 오는 2028년 가좌동으로 이전될 예정입니다. 터미널 노후화와 인구 분산 문제로 이전 자체는 불가피하지만 문제는 이후입니다.
기존 원도심 공동화 현상에 기름을 붓는 결과가 될 우려가 큽니다. 진주시가 여러 활성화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현장에선 실효성에 회의적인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김순종 기자가 보도합니다.
1973년 진주시 장대동에 건립돼 오랜 시간 시민들의 발이 되어준 시외버스 터미널. 터미널이 노후화되자 진주시는 터미널을 가좌동으로 이전할 계획입니다. 2028년 완공을 목표로 복합여객터미널 조성 사업이 진행 중인 겁니다. 인구 밀집지도 외곽지역이 되다 보니 터미널 이전은 불가피한 일. 문제는 이전 뒤입니다. 진주시는 기존 터미널 부지에 중간 정류장을 만드는 방안을 검토 중이지만 터미널이 이전되면 그렇지 않아도 심각한 원도심 공동화 현상이 더 가속화될 것이란 이유입니다.
유추를 해보면 이 일대가 그 일대가 제일 처음 초토화될 것 같고 그 영향을 제일 받는 부분은 아마 우리 중앙시장이 되지 않을까.
원도심은 진주의 역사와 문화가 응축된 공간임에도 신도시 조성과 인구 유출로 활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만큼 공동화 현상을 방치할 수만은 없습니다. 때문에 원도심을 살릴 다양한 제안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도심 건물주들이 현 상황을 직시해 상가 임대료를 대폭 줄여야 한다는 의견부터
달세라도 조금 조금 작게 받고 또 무엇이라도 막 들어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좀 싸게 해주고 들어오고 그러고 이게 살아나야만이 조금 사람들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지. 그렇지 않고 집세가 비싼데 첫째 가게를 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집세가 비싸는 것 때문에 가게 누가 들어오라고 합니까?
원도심에 새로운 기능을 불어넣거나 공공기관과 기업 유치 시 최우선 이전지를 원도심으로 둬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진주의 어떤 역사 문화의 도시의 어떤 트렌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왔다가 거기서 이제 향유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려면 오히려 많은 지역에서 했던 것처럼 거점에 공공시설이나 등등을 좀 더 많이 확대를 하면서.
확대하는 도시계획에서 지금은 축소하는 도시계획으로 사실 변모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2공공기관 유치라든지 기업들을 유치할 때 공동화 현상을 방지할 수 있도록 구도심에다가 유치를 유도하는.
한편 진주시도 청년 허브하우스와 복합문화공간, 창의의 문화센터 등 원도심 재생사업을 추진 중이지만 이제 시작 단계라 성과를 예단하긴 어렵습니다. 한때 서부 경남의 중심지였던 진주 원도심이 하루빨리 제 모습을 찾아야 한다는 목소리와 함께 근본적이고 종합적인 도시재생 전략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SCS 김순종입니다.